아까도 정리하다가 도망갈까봐 붙잡아왔구만. 맨날 어디 중간에 사라져.
힘들으신가요? 요즘 허리는 좀 어때요?
요즘이요? 물리치료 받았어요, 어저께.
어저께?
예.
여기서? 아니요, 저쪽 그 한의원에서.
아니, 아니, 저기, 정형외과요.
아, 다니시던 곳 거기요?
예. 정형외과에서 다섯 가지, 다섯 가지 해줘요.
아, 핫팩이랑 뭐 그런 거 다 받으셨겠네.
예, 다섯 가지 해주는 거가 효과가 있더라고.
좀 괜찮아요?
조금 낫죠, 아무래도. 그리고 진통제를 먹으니까, 진통제를 먹고 왔어요.
음,
그리고 얼굴이 부었잖아요, 눈이. 예.
살짝 부었네.
아, 진통제를 복용하니까, 약을 한 주먹씩 먹으니까,
많이 드시니까 종류별로.
예. 내과 약, 뭐, 정형외과 약, 뭐, 좀,
먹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언제 먹을 때마다 생각해요.
여러 가지 먹으니까.
알겠죠? 연습해와. 밥 이거 밥. 뭐 이런.